요셉은 드디어 자기의 친동생 베냐민을 만나게 됩니다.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와서 요셉 앞에 무릎을 꿇었을 때 요셉은 형들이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요셉은 무척 궁금했습니다. 동생이 살아있는지, 그리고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는 않으셨는지. 그래서 형들에게 아버지와 동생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이때 형제들은 왜 갑자기 이집트 총리가 자기 가족들의 가족 사항을 물어보았는지 의아해했고, 하필 베냐민을 왜 이집트로 데려오라고 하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베냐민은 요셉의 동생으로서 아버지의 품을 결코 떠날 수 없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이집트 총리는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고 또 아버지는 결코 그를 내어줄 수 없다고 하니 형제들은 진퇴양난에 빠져서 분명 자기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요셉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억울한 요셉의 혼령이 이집트 총리에게 임하여 자기들을 괴롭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집트 총리가 집요하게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니까 그들은 심한 자괴감과 죄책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결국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하여 베냐민을 요셉에게 데려오는데 성공을 하죠. 베냐민을 본 순간 요셉은 솟구치는 그런 감정을 참지 못해서 급히 형들로부터 벗어나서 빈방에 가서 크게 울고 다시 세수를 하고 몸단장을 한 다음에 정신을 차려서 나아가 베냐민과 그 형들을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형들은 영문을 몰랐습니다. 왜 이집트 총리가 이토록 자기들에게 잘해주고 왜 베냐민에게만은 특별한 저런 대우를 하는지. 사실 생각해보면 어, 형들이 요셉을 애써 잊으려 하지 않았다면 베냐민을 편애하는 그 총리가 요셉이 아닌가 의심을 했을 법도 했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요셉이 정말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자기들이 저지른 죄악을 덮어서 완전히 요셉에 대한 생각조차도 지워버렸든지 그가 이집트 어딘가에 살고 있을 것이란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요셉이 형들과 어렸을 적 헤어졌고 또 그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이집트 총리로 변신해 있었고 또 그가 히브리어가 아닌 이집트어를 구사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자기 혈육이었기 때문에 한, 한 번쯤은 혹시 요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을 법도 한데 그들은 정말로 요셉의 존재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계속 베냐민을 자기 곁에 붙잡아 두기 위해서 계략을 짭니다. 동시에 형들을 시험하기도 합니다. 과연 위기의 상황에서 예전에 자기에게 행했던 것처럼 베냐민을 버릴 것인지 아닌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베냐민의 자루에 자신의 은잔을 숨겨두라고 관리인에게 지시를 합니다. 성대한 잔치가 끝나고 형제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관리인이 쫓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잔이 없어졌다고. 이 배은망덕한 놈들아, 빨리 잔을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짐 검사를 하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자기들이 결백하다고 짐 검사를 순수히 받습니다. 만약 그 은잔이 나오면 총리의 평생 노예가 되겠다라고까지 맹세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짐 검사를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습니다. 이제 베냐민은 영원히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형제들은 억울하고 분통이 터져서 자신의 옷을 찢어버렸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아, 큐티를 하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과연 이 짧은 본문에서 우리가 무엇을 묵상하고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고민이 됩니다. 그러나 음, 요셉의 삶을 전반적으로 어, 생각하고 또 과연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깊이 묵상을 한다면 요셉이 자기의 동생 베냐민을 곁에 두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짜고 형들을 집요하게 고생시키는 그 모습들이 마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숨겨진 그런 진실된 자아를 찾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동안 감춰놓았던 그런 죄악들을 계속 드러내시기 위해서 옥죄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형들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온 것을 보고 옷을 찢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왜 옷을 찢었겠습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고 분통이 나고 억울해서 그것을 표출한 것이죠. 그러나 수십 년 전에 죄 없는 동생 요셉은 자기가 입고 있던 채색 옷이 찢겨지고 벗겨지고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간 것에 비하면 결코 강한, 그런 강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요셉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돌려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받은 만큼 돌려주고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지만 그냥 용서하지 않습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죠. 그들이 저지른 죄악을 드러내게 하고 자기들이 행한 악행을 후회하고 힘들어하고 힘들어하게 한 후에, 다시 말해 죄값을 다 치른 후에 진정으로 회개할 때 용서를 하는 겁니다. 사실 요셉이 용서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그것을 따른 것입니다. 요셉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상처가 다 치유되었기 때문에 형들을 다 하나님께 맡겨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삶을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숨겨놓은 어두운 영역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 내놓기 부끄러운 과거의 상처와 죄악들이 있다면 속히 그것을 내어 보여야 합니다. 요셉은 지금 형들에게 동생을 팔아먹었다는 죄책감을 일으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고 또 자기 동생을 데려오라고 요청함으로 자신의 그 존재감을 계속 불어넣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이여, 당신들이 없애려고 했던 요셉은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완전 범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고 그 사람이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라고 형들에게 말없이 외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요셉은 이미 과거로부터 자유롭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형들에게 특별한 악한 감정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형들의 배신으로 인해서 자기가 이집트까지 오게 되었고 또 총리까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을 이미 용서하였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온 가족을 구원하기로 모든 것이 다 준비된 상태에 있었던 겁니다.
불안하고 두려운 사람은 누구예요? 형들뿐이에요. 요셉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다 품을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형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고백하고 용서를 하고 요셉의 품에 안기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해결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주님 품에 안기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두렵고 불안하고 그런 것이죠. 요셉은 죄 지은 형들을 부르고 두려워하지 말고 와서 같이 살자고 요청하는 예수님의 구약의 표상입니다. 형들은 고민할 것 없이 하루속히 베냐민과 야곱을 데리고 요셉께 와야 구원을 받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요셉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그 형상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 보고 빨리 죄 짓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갈등하지 말고 주님 품에 안기십시오. 모든 죄책감과 쓴뿌리와 과거의 상처를 보여드리며 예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